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은 배도지와 관련된 얘기를 좀 더 중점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배도지가 바닥 대비해서 지금 108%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주말간에 큰 상승세를 보였는데 그 이유는 바로 지금까지 문제가 됐었던 재단 측에서 감소와 관련된 부분을 거버넌스에 이렇게 요청을 묻는 트윗을 올렸기 때문인데, 일단은 먼저 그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호재 소식이 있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식 트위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비너스 프로토콜이라고 트윗을 올렸죠. 얘네가 뭐냐면은 BNB 체인상에서 대출 서비스를 해주는 DApp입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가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당연히 BNB 체인이니까 BNB 코인을 담보로 해서 다양한 코인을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내가 BNB 코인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예치를 시키고 그 다음에 담보금의 70%에 해당되는, 예를 들어서 1억 원어치의 내가 BNB 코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70%인 7천만 원을 대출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출을 받아도 되고, 여기 있는 코인을 대출을 받아서 다른 곳에다가 이제 투자를 추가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즉 레버리지 투자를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얘네들이 올린 게 뭐냐면은 베이비도지 코인 자체를 이 담보자산으로 활용해서 대출을 해줄 수 있게 해주자라고 이렇게 글을 올렸고, 그래서 자기네 그 거버넌스에다가 이렇게 제의를 올렸다. 그래서 이 비너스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BNB 체인상에서 가장 유명한 그리고 유동성이 많은 대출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요거를 올리는 것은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아까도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 대출 프로토콜에 먼저 요 내용이 나온 다음에 얼마 안 돼서 그 수수료, 전송 수수료 감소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했다라고 했는데, 이게 조금 그 3단 콤보처럼 바로바로 이런 호재 뉴스들이 터지는 걸 봤을 때 배도지 재단 측에서도 어느 정도 의도적으로 좀 기획한 그런 부분이 아니겠는가에 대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프로토콜의 그 대출을 담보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투자금이 작으신 분들은 크게 의미가 없겠지만, 배도지에 분명히 이제 10만 달러 이상의 큰 금액을 매수한 어떻게 보면은 중형고래 이상부터는 담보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베이비도지 코인을 매도하기보다는 홀딩하려는 경향이 더 생기겠죠. 그래서 고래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배도지를 매도하기보다는 매수하려는 어떤 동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호재 뉴스로 받아들여 볼 수가 있다. 그래서 그 다음 뉴스로 나온 게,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스냅샷을 거버넌스에다가 전송 수수료 0% fee를 수수료를 바꾸는 거에 대해서 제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이렇게 yes or no를 했는데, 당연히 yes가 90.8%로 높게 나왔습니다.
자, 근데 얼마 안 돼서 또 그러면은 시작할 때는 첫 번째로는 50%로 줄이는 건 어때? 라고 이렇게 다시 제안을 하니까 당연히 no가 69%로 굉장히 높게 나왔다. 그러니까 대중들은, 홀더들은 그냥 전송 수수료를 0%로 내려버리고 더 많은 홀더들이 유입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재단 입장에서는 이 전송 수수료를 줄인다는 것 자체가 자기들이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줄어드는 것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0%로 줄여버리는 거에 대해서는 재단도 어떤 좀 부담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어쨌든 그 홀더들도 그렇고 아무래도 재단도 지금 상승장에서 계속 밈코인들이 펌핑되고 있는 상황에서 가격 자체가 그리고 자기들이 어떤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시장에서의 내러티브를 받지 못하니까 가격에 이제 변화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궁여지책으로 이런 방법을 어떻게 보면은 좀 새로운 방향으로 해서 자기들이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가격 펌핑을 우선으로 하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배도지가 280위까지 내려갔었는데 지금은 한 40위 정도 뚫고 올라와가지고 239위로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뭐 구글에서 베이비도지 코인이라고 뉴스 쳐보면은 아직 뭐 본격적으로 뭔가 나오는 건 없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한 건 정도 또 추가로 뉴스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유튜브에서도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또 뭐 배도지가 뭐 어떻게 하면서 그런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배도지가 그러면은 앞으로 이 한계성이 있었던 상승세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커뮤니티가 원하듯이 전송 수수료 자체를 BSC 체인상에서 0%로 만들고 더욱더 많은 고래들이 이 코인을 홀딩할 수 있도록 여건을 보장을 해줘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이 한계성 있는 그 상승세를 뛰어넘을 수가 있고 대폭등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재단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배도지의 운명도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설명드렸고 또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